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정리수납컨설팅협회 대표 신진숙입니다. 이 영상은 정리를 하려면 도대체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엄두가 나지 않으시는 분, 정리를 창대하게 시작은 하나 마무리가 안 되시는 분, 아무리 정리를 해도 유지가 안 돼서 매일매일 정리를 해야 되는 분, 즉 정리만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오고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자, 우리 어렸을 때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우리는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고, 엄마가 빨아주는 옷을 입고, 엄마가 청소해주는 방에서 잠을 잤습니다. 물론 우리가 조금씩 커가면서 부모님이나 선생님께서 네 방을 치워라, 책상을 정리정돈해라 라는 말씀을 하시곤 했죠. 하지만 치운다의 사전적 의미는 물건을 이쪽에서 다른 곳으로 옮긴다는 뜻인데, 아니 그럼 내 방에 있는 물건을 우리 집 다른 어딘가로 옮겨야 된다는 것인가요? 아니면 먹어 치운다처럼 내 방에 있는 물건을 다 버려야 된다는 말인가요? 사실 우리는 정확히 알지 못한 채 그렇게 자라왔습니다. 가끔씩 부모님의 표정이 좀 심각하다 싶으면 방에 떨어진 옷을 걸거나 좀 삐뚤어진 책을 반듯반듯하게 놓는 정도? 그 정도였죠. 그런데 결혼 후 우리 집에는 엄마가 없습니다. 자, 밥은 밥솥의 기능을 익혀서 하고, 청소는 청소기의 도움을 받았고, 빨래는 물론 세탁기가 해줬죠. 설거지는 특별히 배우지 하지 않아도 되는 건데, 문제는 나 혼자만의 물건도 정리하기가 어려운데 내 가족이 생기면서부터 내 가족의 물건까지 정리해야 하는 그런 난관에 부딪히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요, 정말 한 사람의 물건이 늘어난다고 생각하기 어려울 만큼 정말 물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물건이 많아지면서, 자, 나도 내 물건을 찾기가 어려운데 우리 가족들 어떤가요? 그렇게 우리를 불러댑니다. 엄마, 내 티셔츠 어딨어? 여보, 내 양말 어딨어?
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우리가 날을 잡죠. 날을 잡아서 정리를 하기도 하고 또 용기를 내서 한 움큼씩 물건을 버리기도 하지만 참 이상한 건 우리 집 물건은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속 계속 늘어날 뿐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정리를 잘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도 해봤습니다. 정리에 관계된 책을 사서 펼쳐보기도 했지만 이상한 건 첫 페이지부터 내가 실천하기 어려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즉, 그동안 안 쓴 물건, 특히나 2년 동안 안 쓴 물건은 다 버리세요 라고 기준을 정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살아보면 어떤가요? 꼭 버리고 나면 쓸 일이 생기더라고요. 자, 그리고 유튜브도 찾아봤습니다. 정리 유튜브를 찾아보고 페트병도 오려보고 우유팩도 오려봤지만 사실 우리 집은 그게 크게 달라지지 않더라고요. 야, 정답은 바구니다 라고 생각해서 여러 곳을 다니며 바구니도 사서 정리해 봤지만 서랍 안에 바구니를 넣어서 정리할 때는 괜찮은데 사실 며칠만 지나도 오히려 바구니가 정리에 방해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이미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더군다나 이제 다 큰 우리 아이들, 자, 방을 들여다보면 정말 한숨 나오고 뒷골 땡길 때 많죠. 자, 그러면 우리 참고 참다가 도저히 못 참을 때 폭발합니다. 자, 들어가서 야, 너 공부 안 하려면 방이라도 치워. 공부 안 하려면 책상이라도 치워. 너 안 치우면 다 버린다. 내 자신도 믿지 못할, 또 우리 아이도 전혀 믿지 않는 그런 협박을 해대곤 하죠. 가끔씩은 나를 닮아 정리를 못하는 것 같아 미안한 마음도 들지만 사실 화가 나는 건 우리 부모들의 똑같은 마음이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 아이인들 정리를 하려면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처럼 말이죠. 우리가 정리를 못하는 것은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정리를 배우지 않고 자랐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부 20년 차인데요. 제가 주부 30년 차인데요. 살림과 정리는 완전히 다른 분야입니다. 정리는 꽤나 영역이 넓고 전문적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자, 여러분이 사시는 아주 가까운 곳에 정리에 관계된 강의가 열리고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정리를 한번 배워보세요. 정리를 배운다고 해서 우리가 그날 당장 옷을 각 잡아 따박따박 맞춰 접지 못합니다. 그리고 정리를 배운다고 해서 우리 집이 갑자기 인테리어 책처럼 달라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냥 막연히 2년 동안 안 쓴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물건부터 버리기 시작해야 되는지, 또 물건의 제자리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정해지는 것인지에 대한 정리에 관계된 기본적인 지식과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정리를 해가는 나를 보면서 우리 아이들도 조금씩 정리에 익숙해질 거라는 거죠. 평생을 정리를 해야 하는 우리에게 정리를 배우는 시간은 아마 굉장히 짧고 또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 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루아침에 우리 집이 달라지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조급해 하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평생을 물건을 정리하며 살아야 하니까요.